오토데스크와 큐브렉스는 moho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moho의 김유민입니다. 하루 자기 전 오 분만 투자하면 내일의 작업 효율이 올라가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masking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선택했던 마스크를 레이어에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화면을 보시면 지난 시간에 봤던 거하고 똑같이 띄어놨는데요. 어, 이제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이 알지비에 관한 이런 masking을 씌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제 이 masking 씌운 거를 작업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원하는 거를 이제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제 여기서 저희는 이거를 선택을 해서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해제해서 빼시고 이제 이걸 하게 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를 하고 이제 여기 adjustment에서 이렇게 따로 이제 작업을 이렇게 하실 때도 있어요. 이걸 우선은 가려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거를 이렇게 뭐 이렇게 하시던지 이렇게 약간 값을 더 주던지 선택을 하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 이 경우 말고 이제 레이어 여기에 직접 적용하는 방법을 이제 따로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아실 것 같고, 이제 이거를 만약에 다시 하신다고 하시면 이거를 직접 레이어에 적용하실 때는 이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 작업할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 레이어가 씌워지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바-, 단점은 이걸 하시면 이 레이어 masking 된 것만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뭐 다양하게 작업을 하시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이 밑에 복사된 레이어가 없어서 그런 거라서 이거를 지워볼게요. 이렇게 지우시면 이제 이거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렇게 보이시죠? 바뀌는 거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선택을 넣으시거나 또는 이렇게 adjustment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바꿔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 다음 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